안녕하십니까. 무주에서 작은 암자를 운영하고 있는 용황사주지 태종입니다. 이 내용을 보고 계신 댁내에 부처님의 가호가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고요. 오늘도 바람이 많이 부네요. 오늘같이 바람이 많이 부는 날 이 낙하물 같은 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 잘 챙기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드릴 말씀은 삼백 년 전의 업과로 인해서 이생에서 불치병을 앓아야 했던 사연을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 저는 그때 속세 생활을 하면서도 산에 가서 기도 수행을 하고 아침에 내려오고 했었는데요. 산에서 내려오기 전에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오늘 전생에 인연자가 찾아올 것인데 그 인연자가 몸이 많이 아플 것이다. 그래 내려가서 치료를 해주거라 라는 말씀을 하시더란 얘기예요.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집으로 내려왔습니다. 그 아홉 시쯤 됐더라고요. 조금 있으니까 전화가 오더라고요. 어떤 남자분이신데 오늘 좀 찾아뵈려고 그러는데 오늘 시간이 괜찮으십니까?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예, 오늘 특별한 일 없으니까 까지 오십시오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한 시간 정도 있으니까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래 그분이 들어오시는데 등에는 와이프를 업고 들어오시더라고요. 그분들과 상담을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그 여자분을 관해 보니까 몸에 이무기같이 시커먼 기운이 온몸을 다 칭칭 동해 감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분들에게 그 사모님이 지금으로부터 한 사, 오 년 전서부터 몸이 이렇게 아프지 않았느냐 라고 했더니 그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그때부터 몸이 조금씩 안 좋아서 시름시름 앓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정밀진단을 받아봤는데 뭐 병원에서는 특별한 병명이 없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 이제 또, 또, 또 다른 대학병원을 또 찾아갔어요. 그런데 그 대학병원에서도 뭐 원인은 없는 거예요. 시간이 지나면은 좀 괜찮아질 겁니다 라는 말씀만 하시고 이 퇴원을 시키더랍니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전하 저전하 나아지려나 하고 기다렸는데 그 세월이 한 이, 삼 년 되는 거예요. 그 이, 삼 년 동안 몸은 점점 안 좋아지고 이번에는 또 무속인들을 찾아갔습니다. 그랬더니 무속인들은 신기가 있어서 그러니까 신을 받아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사람 구실 못한다. 이대로 놔두면 신기로 인해서 사람이 죽는다는데 사람은 살고 봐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에 신을 받기로 했답니다. 그 무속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 이 사람이 신굿을 받다 보면 혼자 일어나서 뛰고 할 수도 있으니까 시작을 해보자 해가지고 삼 일 밤낮을 두드리면서 신굿을 했어요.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아무런 감흥도 없고 자기가 왜 이렇게 하고 있어야 되는가 라는 생각만 들더랍니다. 이 여자분 같은 경우에는 뭐 손도 꼼짝 못할 정도의 상태였으니까요. 그 이제 생각만 하고 있었던 거죠. 내가 왜 여기서 이 짓을 하고 있어야 되나. 집에 가고 싶어도 갈 수도 없고, 그래도 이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뭐 좋아질 수도 있다니까 행여나 하는 마음에 이제 있다가 역시나 하는 마음으로다가 역시 나아지는 게 없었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뭐 해보다 안 되니까 이제 방법이 없는 거죠. 막말로 얘기해 가지고 뭐 죽는 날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겁니다. 병원에 가도 원인은 없고, 무속인들은 이렇게 하면 좋아진다고 해서 해도 안 되고, 집에 돌아와서 그 와이프는 뭐 손도 까딱 못하니까 누워서 식물인간 같이 지내는 거고요. 또 먹고는 살아야 되니까 그 신랑분 같은 경우는 아침에 출근을 할 때 와이프를 미음을 좀 먹이고 화장실을 데리고 갔다 와서 이제 눕혀놓고 이제 출근을 합니다. 그리고서 또 점심시간이 되면은 부랴부랴 집에 와서 또 와이프를 또 화장실을 데려갔다 오고, 그리고 또 미음을 조금 먹이고 또 출근을 하죠. 하루에 이제 아침, 아침에 한 번, 점심에 한 번, 두 번씩 출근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 이제 저녁 때가 되면은 또 부랴부랴 집으로 와서 또 와이프만 또 돌봐야 되고, 그 세월이 한 이, 삼 년 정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본인들이 지금과 같이 이 고통을 겪어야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그 이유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하고 그분들의 전생을 풀어줬어요. 삼백 년 전의 일인데요. 지금 아파 누워있는 분은 대갓집 도령이었고요. 그리고 신랑은 그 집의 하녀였습니다. 옛날에는 대갓집 사람들은 하녀를 사람 취급을 안 했어요. 그래서 하녀라면은 언제든지 희롱할 수도 있고 언제든지 이렇게 할 수도 있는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래 이 도령도 이 하녀가 얼굴도 이쁘장하니 괜찮았었나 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도령이 그 하녀를 희롱을 한 거예요. 그래 이 하녀가 그 수치감에 못 이겨가지고 집안에 있는 우물에 투신자살을 했습니다. 그 하녀가 죽으면서 그 도령에게 한을 남기게 되는 것이죠. 그때 그 도령은 자신은 의식지 못했지만은 살생의 업을 지게 된 겁니다. 그리고 삼백 년이 지난 현생에 이 두 분이 이제 다시 만나게 된 경우인데요. 예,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 여자분의 나이가 스무 살이 넘으면은 이 남자분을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인연법이고요. 그 스무 살이 넘어서 이 남자를 만나, 만나게 되고, 그 남자를 만나서 칠 년 정도를 살면은 몸이 아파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 몸이 아파지기 시작해서 그냥 그대로 방치를 한다고 하면은 십 년을 넘기지 못하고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대로 죽습니다. 현대의학으로도 그 사람의 병명을 찾을 수도 없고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예, 그분들 같은 경우에 결혼을 하고 몸이 이제 아파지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 한 십 년 정도 됐을 때 저와 이게 연이 이제 닿아서 저를 찾아오게 된 경우입니다. 그래서 그분들에게 그분들의 전생을 이야기를 해주고, 지금 아파 있는 와이프가 전생에 그 도령이었고, 그리고 지금 그 신랑이 그 하녀였습니다. 도령은 살생의 업을 지게 된 것이고요. 그리고 그 하녀는 자살을 한 업을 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서로 피차간에 위해를 가한 쪽과 당한 쪽이 둘 다 업을 짓게 된 거예요. 그래서 현생에서 다시 만나서 전생의 업연을 풀어야 되는 상황이 된 것이죠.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전생의 업연을 일러주고 이 이생에서 이제 풀어갈 방법을 얘기를 해주게 되는데요. 제가 그 신랑분에게 먼저 물어봤습니다. 와이프를 살리시겠습니까? 그랬더니 예, 살아야죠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와이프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했습니다. 본인은 살고 싶습니까? 라고 질문을 했더니 예, 아직은 죽기는 좀 아깝지 않습니까? 라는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지금 본인들이 전생의 업연에 의해서 지금과 같은 이런 불치병을 앓게 되는데 본인이 살아나면은 또 한 번의 시련을 겪어야 되는데 그걸 감수하실 수가 있겠습니까? 라고 물어봤더니 본인들은 예, 할 수 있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제가 지금 치료를 하면은 와이프는 살아날 수 있으되 본인들 재산은 다 날려야 될 겁니다 라고 제가 얘기를 드렸더니 그때는 그분들 같은 경우에 크게 생각을 안 하셨는지 아니 사람이 먼저지 돈이 먼저겠습니까? 라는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지금 하신 말씀 꼭 기억하십시오 라고 이제 예, 말을 한 연후에 이 그 여자분의 몸에 있는 탁기를 뽑아내고 그분들의 전생에 업연을 풀어주고, 그리고 이제 그분의 몸이 벌써 한 삼, 사 년 정도를 누워만 지내다 보니까 온몸에 이 기와혈이 다 막혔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기와혈을 다 파동을 시켜주고 팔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랬더니 팔을 들더라고요. 그때까지는 그분 같은 경우에는 손도 까딱 못했습니다. 몸에 이제 기와혈을 이렇게 통하다 보니까 어느 정도까지는 움직여지는 거죠. 한번 서서히 일어나 보십시오 그랬더니 이제 서서히 일어나더라고요. 근데 아직 뭐 몸에 힘이 없으니까 성큼성큼 다니지는 못하시고 겨우겨우 이제 일어나기만 하는 겁니다. 앞으로 삼 개월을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기와혈을 타동을 시켜줄 것인데 삼 개월 동안은 열심히 다니시면서 부처님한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십시오 라고 해서 제가 이제 그분들을 치료를 해 줬어요. 근데 그날 올라오실 때는 신랑분이 업고 올라오셨는데 제가 그때 이 층 집에 살고 있었습니다. 근데 내려갈 때는 그 이 층 계단을 벽을 잡고 내려가셨어요. 근데 그분 같은 경우에 이제 일주일이 지나고 이주일이 지나고 한 달 정도 지났을 때는 본인 스스로 혼자 걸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 거의 이제 치료가 다 끝나갈 때쯤 됐을 거예요. 한 십 일 정도 남았나요? 마지막으로 한두 번 정도 치료하면은 끝나는 단계까지 왔습니다. 근데 그날 마침 또 그 친정엄마가 같이 오셨더라고요. 그 친정엄마 하시는 말씀이 또 가관입니다. 아니 뭐 무슨 뭐 기치료를 해가지고 사람이 낫느냐. 그동안에 그 한약을 잘 먹어서 몸이 이렇게 낫는 것이지 그거 한다고 나설 것 같으면 뭐 아플 사람 어디가 있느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아 그런데 그 순간에 빈정이 딱 상하더라고요. 누구는 움직이지도 못하는 사람 죽으라고 해가서 저는 있는 기 없는 기 다 써가면서 살려놨더니 그 친정엄마라는 분이 와서 하시는 말씀이 그렇게 말씀을 하시니 맥도 빠지기도 하고 참 또 심정도 상하더라고요. 그럼 더 이상 제가 뭐 치료해 드릴 게 없겠네요.
하면서 제가 그분들에게 그랬습니다. 예, 앞으로는 안 오셔도 되겠습니다. 거의 이제 혼자 움직이고 하는 거에는 별 무리가 없으니까 뭐 오히려 이제 잘 됐다 싶은가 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대신에 오늘 친정어머니의 그 말씀 한마디로 딸내미가 앞으로 한 달 동안 더 힘이 들어질 겁니다. 한 달이 지난 전후에는 괜찮아질 것인데 본인이 말로다가 지은 업과 때문에 딸이 고생을 할 거니까 그렇게 알고 가십시오 라고 해서 이제 보냈습니다. 좋아지던 몸이 한 달 동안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전화가 왔더라고요. 아, 갑자기 몸이 아파진다고. 그래서 제가 그분에게 그랬어요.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부처님들이 아니면 신명님네들이 당신을 그렇게 낚아주려고 노력을 해서 이렇게 좋아지게 했는데 당신 친정엄마라는 사람이 와서 그렇게 입 바른 소리를 했으니 그거에 대한 업과를 또 치러야 되지 않느냐. 그거는 지금 아픈 거에 대해서는 내가 어떻게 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 한 달 동안은 그냥 아프십시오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제 한 달 동안 이 여기저기 안 아픈 데가 없이 그냥 개고생을 했나 보더라고요. 그리고서 이제 그 신랑하고 다시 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그 신랑하고 그 와이프를 앉혀놓고 제가 처음에 본인들에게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잃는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랬더니 이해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사모님의 건강을 택하셨으니까 본인들에게서 금전은 아마 다 나가게 될 겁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일이 없는데 돈이 나갈 리가 있겠습니까? 라고 대답을 하시더라고요. 그거는 제가 어떻게 뭐라고 말씀을 못 드리는데 아마 본인이 지금까지 저질러 놓은 일 때문에 아마 돈이 다 나갈 겁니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한 일주일 정도 지났나요? 갑자기 소송에 걸렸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무슨 소송이 걸립니까? 라고 했더니 신랑분이 다른 사람 보증을 섰던 게 있었나 봅니다. 본인은 예전에 보증을 섰던 일이라 까마득히 잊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몇 년이 지난 지금 그 보증을 서줬던 사람이 빚을 갚지 않으니까 이 사람들한테 연대 책임이 들어온 거예요. 그때 그 빚을 갚게 되면은 본인들은 길거리에 난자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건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없는 부분 아닙니까? 저번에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본인들이 건강을 선택을 하면은 돈은 다 잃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본인들이 허투루 들으신 거 아니십니까? 라고 이제 제가 말씀을 드리고, 사람이 죽으라는 법은 없으니까 그 다음 일은 제가 또 말씀을 드릴 게 있습니다 했더니 이제 그, 그분들이 다시 찾아오셨더라고요. 지금까지 본인이 저지른 일은 본인이 업가니까 그대로 당하시고, 그리고 앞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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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본인들이 또 살아갈 길이 나올 겁니다. 그렇게 하십시오 라고 해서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돌아가신 경우인데요. 그리고 그분들이 이제 이 중간중간 찾아오기도 하고 전화도 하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다시 또 이 재개할 수 있는 길을 일러줘서 그분들 같은 경우에 다시 또 재개를 했습니다. 그때까지 딸내미 하나밖에 없었는데 이분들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이제 자식은 생각지도 못했던 거죠. 와이프가 그렇게 아팠으니까. 그래서 제가 그분들에게 아들은 하나 더 둘 수 있으니까 한번 노력을 해보십시오 했더니 그 다음에 이제 전화가 왔더라고요. 와이프가 건강이 완전히 좋아져서 임신을 했다, 이렇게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귀한 아들이니까 잘 키우십시오 라고 해서 이제 아들을 낳았어요. 그래서 이제 아들을 낳아서 어느 정도 이제 재기에 성공도 했고요. 근데 사람이라는 게 그런 겁니다. 옛말에도 머리 검은 짐승은 거두지 말아야 된다라는 말이 있듯이, 사람이라는 거는 자기가 급할 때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쫓아다니면서 길을 찾으려고 매달리는 것이고요. 자기가 사는 게 조금 나아진다 싶으면은 본인의 치부를 알고 있는 사람들을 또 멀리하게 되는 게 인간입니다. 그래서 업과를 짓고 또 풀고 그렇게 살아가는 게 인간인가 봅니다. 내용은요, 예, 여러분들도 항상 타인에게 조금치의 은혜를 입었다라고 하면은 항상 가슴속에 그걸 묻어두시고 두고두고 상대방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고, 내가 갚을 수 있으면은 이 생에서 갚아야 되는 거고요. 또 내가 덕을 베풀어서 상대방이 좋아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아낌없이 덕을 베풀어서 상대방에게 복을 줘야 되는 게 맞는 겁니다. 그래야 전생에 지은 업과도 이 생에서 풀 수 있는 것이고요. 또 후생에도 내가 이 생에서 복을 지어놨다라고 하면은 다음 생에 내 관은 없어지니까 행복하게 살아가게 될 겁니다. 그 사람은 이 옛날에도 전설의 고향을 보면은 인과응보라는 말이 많이 나오죠. 인간이라는 거는 지 아무리 잘난 사람도 지 아무리 못난 사람도 다 인과이율에 이 속해서 이 돌아가는 게 인간사입니다. 그래서 오늘 내가 덕을 베풀었으면은 내일 내가 아니면은 그 훗날에도 내가 받지 못하면 내 자식이 또 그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도 업 짓지 마시고 항상 베푸는 삶을 살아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봅니다. 네, 오늘도 이 재방송을 시청해 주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댁내 천복만복 나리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